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세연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주심을 정하고 본격적인 재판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윤 대통령에게는 오는 23일까지 탄핵 심판 답변서 제출을 요청했습니다. 변론에 대해서는 생중계하지 않는다는 방침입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당대표 권한대행 겸 원내대표가 윤 대통령 탄핵 결정 전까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권 권한대행은 대통령 직무정지 시에 임명할 수 없다고 봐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는 윤 대통령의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이 9인 체제로 진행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국회 추천 3인의 임명 동의 절차에 속도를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이 비상계엄 사태 주동자로 지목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구속기한을 오는 28일로 연장했습니다. 김 전 장관이 계속해서 진술을 전국의 초겨울 추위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오늘 밤부터 서해안을 중심으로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서울의 기온이 영하 6도까지 떨어져 올겨울 가장 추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프로슈머 마케팅은 생산자와 소비자의 경계가 허물어지면서 등장한 새로운 마케팅 전략인데요. 소비자의 의견을 직접적으로 반영하여 질을 향상시키고 소비자가 스스로 제품을 홍보하도록 유도합니다. 이제 더 이상 소비자는 단순한 구매자가 아닌 브랜드 성장의 핵심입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채세연이었습니다.